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현재 오늘 사월 십육일 무지성 무논리 토론 뼈치킨 대 순살치킨. 안녕하세요. 순살치킨 파를 맡은 바가민이라고 합니다. 예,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십니까. 뼈치킨 파를 맡은 정가와라고 합니다.
누구부터 한번 말해볼까요? 저부터 할까요? 아니면 레이디 퍼스트 하시겠습니까?
네. 먼저 본인이 그렇게 자신 있어 하시는데 먼저 해보시죠.
아, 전 매너 있는 남자여가지고 레이디 퍼스트 해주려고 했지만 뭐 굳이 그렇게 하다면 뭐 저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뭐 먼저 가볍게 한번 시작해보죠.
저 사람들이.
자, 뼈치킨 보통 손으로 먹죠? 저는 젓가락으로 뼈치킨을 먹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순살 젓가락으로 먹습니다. 손으로 먹는 것보다 예?
저는 뼈 저는 뼈 수- 젓가락으로 먹는데?
악력이 상당하신가 보네요.
<laughs> 아니 보통 젓가락 먹, 손에 묻히기 싫어서 젓가락으로 먹지 않나?
<laughs>
젓가락으로, 젓가락으로 먹고 안 먹고는 취향 차이예요.
뼈치킨을 젓가락으로 먹는다고요? 제가 그
네, 젓가락으로 먹고 안 먹고는 뼈- 취향 차이인데 진짜로?
제가 비닐 장갑을 끼는 걸 제가 본 적은 있어도 젓가락으로 뼈치킨을 먹는 건
비닐 장갑으로 먹는 사람도 있고 맨손으로 먹는 사람도 있고 젓가락으로 먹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 편견이에요, 진짜로. 그냥 본인 취향.
아무튼 자, 들어보십시오. 들어보십시오. 보통 그러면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손으로 먹습니다.
그게 어떻게 구십 퍼센트죠? 구십 퍼센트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한 오십, <laughs> 네, 오십, 오십 퍼센트 오케이.
자, 일단 제 말 좀 들어보십시오. 제 말을. 근데 순살은 젓가락으로 먹어요. 인간은 도구를 쓰는 동물이에요.
네.
그러니까 도구를 쓸 수 있는 순살이야말로 가장 인간답게 먹는 음식이 아닐까. 저는 일단 이렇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기 그러면은 뼈치킨을 젓가락으로 먹는 사람들은 사람인데 젓가락으로 먹지 않는 사람들은 탈 사람이다.
예.
그냥 사람이 아니다.
약간 짐승쪽에 가깝다고 볼 수 있.
이거는 근데 약간 뼈랑 뼈랑 순살을 떠나서 젓가락을 안 쓰고 먹는 사람들에 대한 그냥 비난 아니에요? 그냥
젓가락을 쓰는 게 왜 젓가락을 쓰겠습니까? 편리하려고. 인간이 도구를 발명한 것은 자신이 간편해하기 위해서.
근데 애초에 논제 자체가 잘못된 게 저희는 젓가락으로 먹어요, 뼈를.
그렇기 때문에 예. 제가 젓가락으로 뼈를 뼈치킨을 젓가락으로 먹는 사람을 진짜 손에 꼽습니다.
아 근데 저 모든 걸 다 걸고 진짜로 저 젓가락으로 먹어요.
그, 그 후라이드 치킨 이렇게 똑 한 마리 딱 나오는 거 그걸 젓가락으로 먹는다고요?
전 젓가락으로 먹는데요? 저 진짜 치킨 젓가락으로 먹는데요. 진짜로. 아니 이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건 넘어가도록 하고 뭐 이건 뭐 제가 뭐 잘못 말한 걸로 치고 혹시 본인 말할 논리 같은 거 있습니까?
뭐 가볍게 하자면은 솔직히 뼈치킨이 오리지널이죠. 순살은 약간 그냥 변형된 뭔가 음 근본이 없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아, 뼈치킨. 예.
저는 근본은 뼈라고 생각해요.
뼈치킨이 오리지널이고 이제 순살은 근본이 없는 파생된 거다.
왜냐면 순살은 부위를 모르잖아요. 어디 부위를 썼는지 지점마다 다르고 식감도 다르고 그냥 순살이라고 통칭하는 거지 이게 어디 부위가 아니거든. 정체성이 없어요, 순살은. 결국에는 순살이라는 것도 뼈치킨이 없었으면은 나올 수가 없었기 때문에 뼈치킨이 더 우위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근본은 그래도 뼈지만 저는 순살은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저는 정리하고 싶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아, 자 그러면 혹시 제 방송 화면 봐주실 수 있습니까? 자, 자료를 하나 준비해 왔거든요.
음, 음, <laughs> 자료까지 들고 와요?
예, 자, 이게 뭐죠? 읽어봐 주시겠습니까?
순살만 공격?
순살만 공격.
네.
그렇다면 뼈는 수비란 뜻이겠죠?
<laughs> 그게 뭔 말?
그러니까 뼈는 수동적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케이?
음, 음.
선빵 필승이란 말도 있죠. 이미 순살은 선빵 때린 동안 뼈는 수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고로 선빵 필승. 순살이 이길 수밖에 없는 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근데 죄송한데 공격이든 수비든 수비가 없었으면 공격도 없어요.
예. 아니죠. 이제 순살만 공격을 시작하니까 이제 뼈는 수비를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고로 수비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세상에는 수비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건 취향 차이가 아닌가. 그럼요.
지금 약간 성적인 발언을 하신 겁니까 방금?
오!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예.
그렇게 생각하신다면은 그렇다고 해드리겠습니다.
매우, 매우 좀 불편합니다.
<laughs> 저 그렇게 얘기는 안 했지만.
예 저는 예.
<laughs>
예.
아, 진짜 웃겨.
하실 말씀 있으면 하시고 없으면 논리 펼치셔도 됩니다.
아, 진짜 <laughs> 이게 뭐 할 말이 더 있나요? 여기 너무 어이가 없는 말인데.
예. 아니 왜죠? 저는 엄청난 논리를 펼쳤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순살의 정체성이 뭐예요? 저는 궁금해요. 어디는 순살이 닭다리살, 저기 보면 닭다리 순살 뭐 치킨이다 막 이런 게 적혀 있는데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닭가슴살이 순살인 경우도 있고 뭐 닭다리 뭐 아니면은 그냥 이것저것 섞어가지고 순살일 수도 있는 건데 정체성이 없지 않나요?
저는
순살은?
점바의 점이죠. 지점바의 지점이어 가지고 이게 퍽퍽살을 쓰고 뭐 닭다리살도 쓰고 뭐 그런 것 같더라고요. 저도 보니까 야 대충 그렇게 좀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정체성이 없는 거잖아요. 순살은 그러니까 약간 잡종 같은 게 아닌가?
와 잡종! 잡종이라 하셨습니까? 지금 그거 어 해리포터에서 헤르미온느가 그 소리를 듣고 울었는데 지금, 지금 헤르미온느까지 비하하신 거네요?
아닌가요? <laughs> 네, 그렇진 않은데.
저 정말 좀 헤르미온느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좀 불편해졌습니다.
아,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어쩔 수 없죠. 저 음식을 말한 건데 그렇게 사람을 이입해서 얘기하시는 거면 본인이 그런 생각이 있었다는 거지.
예.
전 뭐, 뭐.
정말 예 아무튼 피씨하지 못하네요. 이 시대의 발전이 아닐까.
그 사람은 편해지면은 나태해지고 나태해지면 돼지가 돼요.
아 순살은 돼지다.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게을러진다는 뜻이에요.
아 순살을
나는 이 편리성 하나 때문에 순살을 먹고 순살을 먹으니까 치울 게 없겠죠? 그러면 그 사람은 점점 나태해지는 거고 뼈치킨을 먹는 사람들은 점점 부지런해지는 거죠. 뼈를 치워야 되니까.
저 근데 그러면 이제 뼈 치킨을 배달시키는 사람과 순살 치킨을 포장하러 가는 사람 중 누가 게으른 겁니까 그러면? 예.
어, 또 그것도 그렇네.
선생님?
그것도 그렇네. 오, 좀 센데.
그렇지 않습니까? 아 여기서 논리 하나 제가 또 하나 더 펼치겠습니다.
좋습니다.
뼈 치킨 뼈가 남죠?
네.
하지만 순살 굉장히 깨끗하게 식사가 가능합니다.
네.
자 이 화장실에 들어가 보면 이런 표어가 있어요.
네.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 또한 아름답다." 이런 말이 있어요.
음.
근데 이제 뼈 치킨을 먹는다는 건 아름답지 않다는 뜻이 아닐까요 본인이? 어?
그건 본인이 생각하는 거고 뼈치킨은 일단 그 남은 뼈로 조립해서 놀 수 있음. 사골 끓일 수 있음.
와 그 그 치킨으로 사골을 끓인다고요?
쌉 가능. 그리고 고양이가 뺏어갈 일이 없음. 뼈치킨 먹잖아요. 뼈를 못 삼키기 때문에 커가지고 고양이들이 삼킬 수가 없음. 하지만 순살은 이미 입에 들어간 순간 끝장남.
고양이를 길러본 적이 없어서 이건 제가 뭐라 할 말은 없습니다. 예 좀 반려동물을 키운 적이 없기 때문에 그 뺏어가는군요.
<laughs> 아, 이것도 경험의 차이네요.
아이고.
아휴, 이래서 좀 넓게 보세요, 넓게.
아 그리고 또 하나 또 이걸까지는 제가 말 안 하려고 했는데 혹시 또 화면 좀 봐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아니요, 귀찮아요.
아, 자료 한번 또 띄워드리려고 하거든요.
음, 오케이.
아, 자, 이거는 좀 브금을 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여러분, 뼈치킨 과연 닭의 뼈를 사용하는 것일까요? 전 조사해본 결과 아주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laughs>
자, 자료 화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게 보이십니까?
저게 뭐야?
과연 이게 닭으로 보이십니까?
<laughs>
저는 사람의 형상으로 보입니다. 소형화된 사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군요. 자, 뼈, 뼈치킨을 좋아하는 당신, 과연 지금까지 당신은 무엇을 먹고 있던 걸까요? 오늘 진리의 문을 마주하길 바라겠습니다.
호빗이 멸종한 이유. <laughs> 저걸 무, 진짜 무논리인데.
어떻습니까?
그 죄송한데 그러면은 순살은 뭐 슬라임을 튀긴 건가요? 그, 그게 순살일 거라고 어떻게 단정하죠?
아니죠. 순살은 순살은 살이 있지 않습니까? 슬라임은 살이 없어요. 슬라임은 물입니다. 액체입니다.
죄송한데 순살은 애초에 아무것도 뭐가 섞였는지 몰라가지고 순살도 마찬가지일 수 있는 거예요. 본인이 알아요? 제조 과정 봤어요? 뼈치킨은 뭘 썼는지라도 알지. 순살은 아예 아, 몰라. 저기다 야, 사람의 형상인지 동물의 형상인지 뭐 알 길이 없어요.
모르는 게 약이다란 뜻, 그 말 들어보셨습니까? 저는 모르는 게 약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뼈치킨은 알아버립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호빗을 먹고 있었어요. 아, 여기까지입니다.
오, 호빗 존마탱이네요.
예. 야만인!
<laughs> 근데 근데 맛있었으면 뭐든 먹었을 거야, 사람은.
개충격이네요, 진짜.
그게 호빗이던 닭이던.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토론으로 가와님은 음, 야만인으로 별, 밝혀졌습니다. 그래요. 아무튼 뭐 제 논리에 살짝 이렇게 좀 많이 펼쳐봤는데
아, 그리고 저는 가미님이 연애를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그 부위가 정확히 반반 나뉘어서 연애할 때 먹기 좋거든요, 뼈가. 이게 근데 연애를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모르더라고.
그렇습니까? 아, 연애 얘기가 나왔으니까 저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음, 네, 좋습니다.
뼈치킨은 자, 일단 먼저 결론부터 내고 하겠습니다. 뼈치킨은 사랑의 방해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자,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혹은 가와님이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자 이제 애인이랑 피크닉을 갔어요.
네.
뭐 한강을 갔다거나 아니면 막 이제 벚꽃이 내려오는 그 막 들판에 돗자리 피고 앉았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이제 막 어? 거기서 이제 한 저녁 때쯤이 돼가지고 치킨이랑 맥주를 시켰습니다. 이제 저녁이 되고 해가 지고 노을이 지고 초저녁이 되면서 분위기가 이제 무르익어요. 자, 그리고 하늘에 별이 빛나고 있고 옆엔 아름다운 애인이 있어요. 자, 여러분, 이런 상황이 되면 뭐 어떻게 하고 싶습니까? 이제 막 어? 애인의 손을 잡고 이제 뭔가 뭔가 어? 딱 뭔가 해보려고 하고 싶어지지 않습니까?
변태 새끼.
아니 어? 근데 이럴 수가.
뼈치킨을 먹어서 손에 기름이 있네. 와 이러면 그때까지 분위기는 다 깨지고 그냥 아무것도 없이 집에 가는 거예요.
<laughs>
어? 하지만 순살을 먹는다? 그냥 젓가락만 냅두고 이제 그냥 막 서로 손 잡고 막 어? 하는 거죠.
일단 첫 번째, 저는 젓가락으로 먹습니다.
알겠습니까? 상대방 남자친구는 손으로 먹고 있어요. 개걸스럽게 그냥 손으로 그냥 다 뜯어먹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랑 만날 리가요.
근데 이제 그 손으로 갑자기 막 어 가완님의 뒷목으로 이제 손을 집어넣어 가지고 막 어 그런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싫습니까?
어, 변태 새끼. 가미님 같은 생각만 하시네.
예?
저건 좀 아니다.
아니
<laughs> 저건, 저거 어떻게 저런 상상을 하는 거지?
아니
나 저분이 조금, 아, 좀 그렇다, 저 이거는.
아니 저기요.
<laughs> 죄송한데 뼈치킨, 순살치킨 얘기하고 있었는데 왜 스킨십 얘기로 넘어가는지 저 진짜 모르겠어요, 가미님.
아니 아니 저
저 진짜 너무, 가미님 너무 좀 그래요.
아니 지금 상상을 해 보라고 했지 않습니까?
너무 죄송한데
자 여러분들 다 사 지금 상상의 나래를 펼쳤잖아요. 지금 옆에 애인이 있고 막 분위기가 막 무르익고 있어요. 어?
분위기가 무르익는 뼈치킨을 왜 시키냐고요. 순살을 왜 시키고 치킨 자체를 왜 시켜요. 와인 먹고 있지.
아니 피크닉을 갔다니까? 한강에? 한강 하면은 한강에선 맥주예요.
그래, 와인 가져가지, 와인! 그래, 그럼 맥주를 먹겠죠.
그러니까 치킨과 함께 먹는 거죠. 아니 그거 들어봐. 이 전제 조건 자체를 부정하면 안 돼.
아니, 애초에 치킨을 먹으면서 무드를 어떻게 잡냐고, 멍청아!
잠깐만. 어? 아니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어 무드 한번 잡아볼까요? 아 이 이 치킨 뭔가 너 같아. 어? 무슨 개소리야?
씨발.
약간 뭐랄까 이 순살 같은 그런 모습이 너 같아. 이러면 이제 어머 몰라 이러면서 이제 가 이렇게 딱 가는 거죠. 근데 뼈치킨을 시킨다?
잡종 같단 소리 아니?
닭다리를 들면서 이거 너 같아 이러면 그게 무슨 소리야 오빠? 이렇게 되는 거죠. 싸움을 불러일으킨다 이겁니다.
에? 에?
이해되셨어요?
그런 말 들어보셨죠? 부침개 끝자락이랑 치킨 다리 나눠주면 찐사랑이라고. 아까 사랑의 방해꾼이라 하셨는데 죄송한데 사랑을 확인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있어요, 실제로.
닭다리를 나눠줘야 사랑이다.
놀러 나가서 분위기 무드 잡는데 치킨을 시켜 먹진 않죠.
분위기를 잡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먹다 보니 분위기가 잡힌 거죠.
당신은 치킨 먹으면서 분위기가 잡혀요?
그 뭐랄까 저는 안 잡히겠지만 이제 약간 잘생기신 분들은 치킨 먹으면서도 잡힐 겁니다.
그래, 일단 본인이랑은 상관이 없는 얘기잖아.
예.
만약에란 뜻이에요. 그러면 본인의 논리가 아니지, 저거는.
아니 지금 듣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다들 잘생기고 예쁜 거 아닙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가능해요.
저희 시청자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가능하다 보니까 이제 뼈치킨이 아니라 순살치킨으로 해야지 그 분위기를 이어갈 수가 있다. 그래서 뼈치킨을 좋아한다면 혹시 당신은
그니까 flirting을 시도할 수 있잖아요. 뼈치킨으로 닭다리 하나 넘겨주면서 나 닭다리 안 좋아하는데 너 먹어 하고 배려해주는 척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둘이 뭔가 다른 걸로 합시다 그러면.
<laughs> 그래요?
자 뭐 다 일단 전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저는 뼈치킨은 사랑의 방해꾼이다. 뭐 아무튼 이렇게 얘기하고 뭐 다음 당신한테 한번 넘겨보죠.
저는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뼈는.
음.
자, 일단은 <laughs> 아까 그 스킨십 얘기하셨으니까 저도 하는 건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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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아니, 먼저 시작하셨어요.
예. 아 예예예예. 아이 뭐 저보고 뭐 쓰레기 뭐 머리에 쓰레기가 들었다느니 뭐 그렇게 해 놓고 뭐 한번 드러나 봅시다 한번. 예.
이거 안 꺼내려 그랬는데. <laughs> 잠시만요.
네?
아, 잠깐만, 나 평정심 유지를 못하겠어.
음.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아까 <laughs>
저희는 정말 지금 엄근진하게 정말 이제 뭐랄까 생산성 있는 그런 토론을 하고 있는 겁니다.
분명 먼저 하셨습니다. 일단은 스킨십 있죠, 스킨십.
예.
그래요. 우리 연인끼리 이제 뭔가 사귀고 그러다 보면은 손도 잡고 이제 뽀뽀도 하고 뭐 키스도 하겠죠?
예.
하지만 뼈치킨을 먹지 않은 사람보다 뼈치킨을 먹은 사람이 비교적 혀의 테크닉을 <laughs> 발달시키기 좋습니다.
그렇죠. 저 근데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뼈치킨 먹을 때 혀 혀도 혀를 돌리십니까? 아 진짜 몰라서 그런데 제가 와우. 아 이거는 제가 뼈치킨을 먹을 때 혀를 돌리는군요.
쓰죠?
아 이거는 새로운 정보입니다. <laughs> 아니 다들 아 뼈치킨 드시는 분들은 그렇게 약간 추룹추룹거리면서 뼈치킨을 드시는군요.
혀가, 혀가 움직이잖아.
아 예 이건 어 충격입니다. 아 본인의 예 혀 테크닉을 치킨으로 기른다라.
어쨌든
아 놀라운 좀 공격이었습니다.
발골이 가능.
<laughs> 어 이거 순살만 공격 이게 아니었네. 어? 뼈치킨도 공격을 하는군요.
그럼요, 발골로 혓바닥 테크닉 단련 가능합니다.
어 예. 아 아닙니다. 뼈치킨 이게 수비네요. 어찌 보면 이제 혀한테 당하는 거니까. 예. 아이 참.
족밥쉐.
아 좀 예 좀 뭘 좀 예 와우. 아 뭐 알겠습니다. 이건 좀 굉장히 논리적이었습니다. 음.
이겼다.
아이 뭐 약간 뭐 언젠간 치킨을 같이 먹는 날이 있으면 제가 좀 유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왜 보냐고!
음. 남은 뼈가 침에 흥건히 묻어 있겠네요.
아, 개싫다.
좋습니다. 예.
와, 그걸 왜 보고 왜 상상하는 건지 나 진짜 너무 변태 같아갖고 뭐 할 말이 없다.
본인이 먼저 말했잖아요. 아니 뭐
그걸 본인이 본다면서요! 보고 싶다면서요!
아니 뭐 본인이 뭐 치킨 먹을 때 혀 테크닉을 사용한다길래.
본인이 먼저 무드를 잡는다면서요!
아니 전 무드를 잡는 게 다 이제 순살 치킨 그거
막, 막, 막 뒤에 막 무슨 뭐 목에다가 막. 일단 사골을 끓일 수 있어요, 뼈치킨은.
그 치킨 남은 걸로요?
네.
해 보셨습니까?
하면 되죠. 못할 건 뭐람. 뼈로 끓이는 게 사골인데.
아 그러니까 뼈치킨에 뼈를 사골로 끓인다?
그럼요. 못할 건 뭐람.
못할 건 아니긴 한데 굳이 안 하는 게 아닐까요?
왜요? 할 수도 있죠.
그걸 그걸 대체 왜 사골로 끓입니까?
네?
차라리 예?
먹고 싶으니까요?
저에게 약간 좀 무논리로 나간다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본인이 먹을 수 있습니까?
아니, 무논리가 아니라 죄송한데 실제로 양식 육수에서 동물뼈를 발골해갖고 그라이비 육수를 끓이는데, 실제로 양식 육수에서 동물뼈를 발골해가지고 그라이비 육수를 끓인다고요.
아니 이거 아 근데 그건 제가 잘 모릅니다. 뭔 뭔 음식인지를 모르겠어요. 그레이브 진짜 처음 들어봤습니다.
음, 음.
예.
아, 이거는 솔직히 가미님이 무지의 영역이라 내가 뭐 어떻게 말을 줄 수가 없네.
예 이거는 제가 뭐 어 순살은 메뉴가 순살 하나 밖에 없어요.
말해줬는데도 이해를 못한 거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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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뼈는 그냥 뼈치킨, 뭐 콤보, 뭐 윙 뭐 다리 콤보 이러면서 뭐가 많이 나와요 계속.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경쟁력이 없다 보니까 계속 뭔가 변화를 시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순살은 순살 자체만으로도 이미 너무 팔리기 때문에 뭘 내놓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고로 순살 자체가 우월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순살은 더 이상 진화가 힘든 거고 뼈치킨은 더 진화가 가능성이 많은 거 아니에요, 오히려?
아니죠. 진화 가능성이 많은 게 아니라 이제 뭔가 도태되다 보니까 뭔가 변화를 시도하는 거죠.
원래 도태돼서 변화가 없는 거예요, 선생님.
아니 이미 진화의 최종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아구몬에서 워그레이몬 됐다고 해 가지고 워그레이몬이 진화 안 한다고 해서 워그레이몬이 도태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진화는 최종이 없어요. 예.
치킨도 어찌 보면 그거예요. 그 디지 디지몬에도 치킨이 나옵니다.
순살은 더 이상 편리성 말고는 의미가 없는 거야.
버드라몬이라고 해서. 절대 완전체이기 때문에 진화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진화하려면은 다른 애랑 이렇게 합체를 해야 됩니다.
그 죄송한데 네, 합체 진화라는 게 있잖아요.
예.
합체 진화가 더 우월하죠. 맞죠? 그냥 진화보다.
예예.
애초에 진화 트리 자체가 합체 진화가 좀 더 우월하고 좀 더 강하잖아요. 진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합체하면 강하다 이 뜻입니까? 이거 굉장히 야하게 들리는데 혹시 본인 좀 이상한 상상을 하면서 하신 게 아닐까.
그쵸? 아, 저 사람 왜 저래 진짜. 완전 개변태야.
합체 합체를 하면 강해진다. 이거 굉장히 좀 그런 발언입니다.
와, 씨. 와, 개변태야. 와, 나 진짜 못 참겠다.
예.
야, 이거 진짜 와, 진짜 개씨 변태다.
아니 진짜.
야.
아니 진짜 전 좀 이게 계속 이렇게 노리시고 발언을 하시는데 좀 발언에 좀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죄송한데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
아무
이거 다, 거, 그쪽 시청자분들도 또 동일한 생각인가요? 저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아 이런 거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이건 묵비권을 행사하겠습니다.
그쪽 시청, 시청자분들도 똑같아요?
저희 시청자들의 인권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저는. 예.
와, 나 너무 충격이네.
아 전 진짜 가완님이 이렇게 변태이신 줄 몰랐고 아무튼 계속 말해 주십시오.
오, 오.
예 뭐 합 합체가 뭐 어땠다고요?
그 치킨 얘기가 아니라 자꾸 이상한 얘기로 가니까는 이게 그래도
합 합체? 아니 무슨 소리예요. 지금 치킨 얘기 계속하고 있는데.
저 되게 그래도 그래도 이게 가미님이 물론 저를 그렇게 보진 않지만 그래도 저 여스거든요. 좀 발언을 조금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그
저희 방 한두 명 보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 저는 아니 저는 그 이제 아 그 치킨끼리 합체하면 좀 너무 이제 약간 그 강철의 연금술사 보면 키메라라고 있거든요. 약간 그렇게 될까 봐 좀 '위험한 발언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지 뭐.
죄송한데 아까 야하다고 하셨어요.
아 그러니까 그게 좀 그 야 묵비권을 행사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laughs> 일단은 뼈치킨은 솔직히 말해서 얘는 질리잖아요.
예.
한 계속 순살을 먹으면 질려요. 다 똑같은 맛이기 때문에. 근데 뼈치킨은 먹는 부위마다 식감도 다르고 부위마다 튀김의 질감도 달라가지고 원하는 식감, 원하는 질감대로 먹을 수 있습니다. 골라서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음.
질리지 않고. 구성도 다르고.
그렇게 되면 순살도 다리살과 퍽퍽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걔네는 그냥 섞인 거고 둘이 따로 먹을 수가 없잖아. 입에 넣어봐야 그냥 둘이 섞인 맛만 나는 거지. 그지?
두 맛 두 가지 맛을 동시에 쓰는 거니까 어찌 보면 그 논리에도 맞는 게 아닐까. 두 가지 맛을 동시에 먹는 거니까.
선생님 음식, 음식물 쓰레기 드실 수 있으세요?
어?
다 섞였는데?
근데 선생님 갑자기 거기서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면 어떡합니까?
<clears throat> 아니 걔네도 다 섞였잖아요.
어?
동시에 그 여러 가지 맛을 느낄 수 있는 건데 그러면은 골라 먹는 게 아니라 섞여 먹는 거잖아요. 걔네는.
아 그러니까 비빔밥이 음식물 쓰레기라고 하시는 겁니까 지금?
비빔밥이 어떻게 음식물 쓰레기죠?
본인이 다 섞인 걸 뭐 약간 그렇게 하셨으니까 지금 비빔밥을 음식물 쓰레기로 보는 게 아닐까. 그럼 약간 전주 비하 발언으로 들립니다 이거는.
죄송한데 비빔밥은 음식의 한 종류예요.
전 아 이거는 좀 계속 뭔가 토론을 하시는데 전주 비하 발언에다가 계속 합체하시고 막 어?
전주비야? 음.
아 좀 계속 좀 그렇습니다.
저는 한 번도 비하를 한 적이 없으며 비빔밥에 대한 이야기를 하, 일절하지 않았음을 밝힙니다. 이거는 가미님의 독단적인 생각입니다.
이분은 예 이분 지역 비하하셨고요. 예 뭐 아무튼 또 뭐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다 먹고 땅에 묻으면 화석으로 후대, 후대에 남길 수도 있고.
그 티라노사우루스도 그럼 치킨으로 볼 수가 있는 건가요 그러면?
<laughs> 그쵸? 닭이 진화한 건데 공룡이 되게 필요한 거거든요.
아. 아 티라노사우루
미래의 발전을 위해서는 우리의 세대 때 이제 남겨놓는 게 되게 중요한데 다 먹고 땅에 묻으면 그게 화석이 돼가지고 후대에 이런 동물이 있었다라는 걸 알릴 수가 있거든요.
와 이건 뭐 오케이 일단 알겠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도 치킨이었다. 아까 그 뭐지? 혀놀림 논리와 이 투탑인 것 같네요.
일단 먹는 부위가 어딘지 알아서 닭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먹을 수 있고요. 뼈치킨은. 그리고 각자, 서, 각자 선호 부위가 다른 친구들과 나눠 먹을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가슴살을 좋아하는데 그 다리살을 좋아하는
어허 이거 또 또 또 또 이거 하필 그 살을 좋아한다는 거 보니까 이거 또 어? 아무튼 계속 얘기해 주십시오.
<laughs> 진짜 돌아버리겠네 이 사람.
음 아무튼 계속 얘기해 주십시오. 아 그리고 이거 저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겠습니다.
아까운 건데 뼈가 먼저 나왔습니다. 예.
뼈치킨은 굉장히 폭력적이에요. 아니 뼈치킨 그 헤라클레스라고 아십니까?
네.
헤라클레스가 닭뼈를 먹고 이제 뼈 가지고 사자 한 마리를 그냥 뚜까 패 가지고 그냥 가죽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네.
그리스 로마 신화 뭐 육 권인가에 나오는데 정말 폭력적이에요. 그 뼈 가지고 그냥 사자를 그냥 뚜까 패 버려요. 흉기입니다 흉기 이걸로. 어?
그니까 그게 닭뼈인가요?
예 닭뼈였습니다.
거짓말 치지 마세요. 닭뼈를 어떻게 때림?
아 진짜 그 제가 어 그리스 로마 신화 정말 많이 읽어 가지고 아는데 그 코를 그냥 닭뼈로 팡팡팡 때리다가 사자가 너무 귀찮게 해 가지고 몽둥이로 에라이 이러면서 죽여버려요.
그니까 뼈는 맞는데 치킨이 아니.
이 뼈 얼마나 무섭습니까?
근데 가미님 그러면은 순살을 만드는 과정에서 순살을 때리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폭력적으로 만들어진 음식을 먹는 본인이 너무 음 폭력적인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요 저는.
어 더 이상 가면 이제 의미 없는 논쟁이 될 것 같으니 뭐 제가 폭력적인 걸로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뭐 혹시 남은 논리 같은 거 있으십니까?
네. 아, 근데 아까 다 말을 해가지고 여기서 더 말하면 가미님이 힘들 텐데. 없어요 이제?
네 저는 다 썼습니다.
어 그럼 제가 이겼네요.
아 그러면 이거 그 본인이 상대의 논리에 이제 좀 뭔가 그럴듯했다 했던 게 있습니까? 저는 와 치킨 혀놀림 그 논리 굉장히 어 정말 마음속 깊이 좀 인정했고요.
저는 가미님 순살만 공격 가져오셔가지고 그 <laughs> 공격적이다 <laughs> 이야기한 게 아, 네, 좀 놀랍습니다.
예. 아무튼 아 뭐 서로 뭐 약간 왔다 갔다 했으니까 뭐 일단 제가 진 걸로 하겠습니다. 우선 뭐 순식간에 이제 개 엄청난 논리로 밀어붙여서 이기려고 했지만 음 양적인 측면에서 제가 졌으니 일단 뭐 일단 질적인 면에선 비겼고 양적인 면에서 제가 졌으니 뭐 한번 <unintelligible> 아니요.
네, 지셨네요. <laughs> 질적인 면에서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질적인 면에서 제가 이겼죠. 음.
아, 어쨌든 이긴 게 중요한 거죠. 네.
패배 한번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제가 이겼습니다.
뭐 다음엔 뭐 세일러문이 이기나 웨딩피치가 이기나 뭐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쌉 가능.
예 여기까지 무논리의 박아민이었습니다.
아, 예, 전 논리적인 정가화였습니다.
예 무논리였고요.
네.
변태, 변태 그리고
개씨변태는 당신이지! 개씨변태! 야, 여자랑 치킨 먹다가 여자 잡고 어떻게 하겠다는데 존나 변태야, 그냥!
변태에다가 솔직히 저는 그런 것보다 뼈치킨을 혀를 써 가지고 와 전 닭다리 키스녀와 한강 스킨십 다음에 불꽃 튀는 토론이었다고 하네요.
미친 거 아니야?